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You may be seated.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좀 기도할 게 있어요. We need to pray for some things. 지금 미국의 여러 도시들의 그 데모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를 반대하는, 트럼프가 지금 이민 정책에 대해서 강경하게 나가고 있는데 그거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지금 LA 그리고 시카고, 뉴욕 그리고 some other cities에서 지금 계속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때인 것 같아요. 하루속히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질서입니다. 질서예요. God is a holy God. God is a holy God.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He wants order. 질서를 원하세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We need to pray for that. 그리고 또 하나, another thing, 지금 이스라엘, 이란 전쟁이 아주 stronger and stronger. 이스라엘, 이란, 지금 war가 계속 지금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연일 지금 미사일로 그렇게 오가고 있어요. 접경지대가 아니기 때문에 미사일, 탄도미사일로 요즘 기술들이 좋으니까 그 멀리서 아주 원하는 곳에 탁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죽어가고 있고, 예, 하루속히 지금 이 전쟁이 끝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가 필요합니다. 주님, 정세가 너무 불안하고 또 데모하는 사람들이 연일 일어나고 있고 그 규모가 큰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그 일로 인해 오히려 더 옳은 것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의가 드러나는 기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각 정부의 관료들 위해 함께 해주시고 또 주정부 또 governor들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함께 해주셔서 무엇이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일인지를 잘 알고 하나님 질서를 향해서 그들이 잘 지혜롭게 판단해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루속히 미국이 안정화되게 해주시고 옳은 것이 옳은 것으로, 그른 것은 그른 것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복된 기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특별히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고 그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주님, 전면전까지는 가지 않아야 될 텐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하루속히 그 전쟁이 끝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들어주시고 하나님 불안한 이 시대에 살면서도 주님 안에서, 주님 우리의 쉘터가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미국에 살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이란 나라, 주님께서 믿음으로 세워주신 그 나라, 하나님, 지금 또 분위기가 긴장이 또 갈등이 일어나고 있어서 불안한 시대입니다. 또 이스라엘, 이란 전쟁 때문에 하나님 그 중동 그 땅에는 폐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국제정세, 국내 정세가 불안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아무리 이 세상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shelter이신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Lord, let us experience the perfect peace from you, Lord, because we are in the shelter of you, Lord. You are our life. You are our everything. You are the shelter where we can hide. Lord, protect us. Protect America. Protect the righteous people, Lord. And be glorified, Lord. Praise you, Lord. We love you, Lord. Pray in Jesus' name. Amen. 예, 감사합니다. 안타까움, 섭섭함, 억울함, 하나님께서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원통함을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원통함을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시어머니에게 당하신 며느리들의 원통함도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은 계산이 철저하신 분입니다. God is perfect in calculating. 그래서 우리에게 원통함이 있다면 다 풀어주시는 거예요. 오늘 그 얘기를 할 겁니다. 마음의 원통함을 대신 우리가 하나님께 다 맡겨드려야 돼요. 안 그러면 원통함은 우리의 마음의 지옥과 같아서 It's like a hell. It's like a jail. 그래서 당장 하나님께 맡기면 그 마음의 지옥에서 해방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세요? 그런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억울한 자의 원통함은 누구보다 하나님이 잘 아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거짓과 악으로 공격하고 피해를 끼친 그 가해는 사람끼리의 가해가 아니라 그것은 곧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대한 가해이기도 한 것입니다. 아, 우리 뭐 사람끼리 뭐 서로 피해를 주고 so what? 그게 뭔데요? 그것은 곧 하나님께 피해를 끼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 세간의 화제가 되었던 영화 7번 방의 선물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의 실제 인물이 이 정원섭 목사님이라고 해요. 이분이 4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이분이 겪었던 일이 이 영화 7번 방의 선물에 잘 나와 있어요. 물론 약간 각색이 됐지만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이분의 이 사진은요, 2011년에 대법원에서 재심 무죄 판결을 받고 법정을 나서는 모습이에요. 눈물을 흘리며 드디어 이 억울하게 누명을 쓴 후에 약 40년 만에 무죄 판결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눈물이 나겠습니까? 그 모습입니다. 정원섭 목사님, 그분은요, 1964년에 신학생이었어요. 신학생이었고 서울 변두리의 농촌교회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1964년이면 Korean War, 그러니까 한국전쟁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분이요, 어느 날 VBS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이 포스터를 붙였어요. 뭐라고 썼냐 하면 모여라 동무야 여름 성경학교로 라고 글씨를 쓴 거예요. 동무라는 말을 썼다고, 벽에다가 동무라는 말을 썼다고 해서 잡혀갔어요. 왜냐하면 이 동무라는 말은 원래는 친구라는 순 우리말이에요. 그런데 한국 전쟁 당시에 북한군이 그 말을 자주 사용했다는 이유로 이 동무라는 말을 쓴 이 정원섭 당시 전도사님을 연행해 간 겁니다. 체포해 간 거예요. 경찰은 의심스럽다면서 죽지 않을 만큼 때렸대요. 그 후에 파출소장의 부인이요, 이 전도사님이 사역하는 교회의 새신자로 등록을 해가지고요, 약 1년 동안 이 전도사님의 설교를 녹취해서 감시를 하는 등 핍박이 계속되었답니다. 이 전도사님은 사역을 잠시 접고 고향인 춘천으로 내려가 만화가게를 차렸습니다. 그때 나이 36세, 1972년 지역 파출소 소장의 딸 장모양이 이 저녁을 먹고 만화 가게를 가겠다고 나간 후에 실종이 됐다가 결국 인근 논둑에서 성폭행을 당한 뒤에 살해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만화 가게를 운영하던 전도사님을 범인으로 지목하고 체포했습니다. 정말 아무 혐의도 없었어요. 그냥 만화 가게를 운영했기 때문에 너다 한 거예요. 누구라도 잡아야 되니까요. 왜요? 그 죽은 여자아이의 아빠가 누구라고요? 파출소장이니까요.
경찰은요, 이 전도사님 집에 가서요, 연필 한 자루를 가져다가요, 그 아들의 사용하던 연필 한 자루를 가져다가 깨물어 하더래요. 살짝 깨물어. 그래서 깨물었더니 그것을 사건 현장에 갖다 놓고 증거물로 만든 겁니다. 경찰은 그를 끔찍하게 고문했고 그는 이러다가 죽겠다 싶어서 그냥 거짓으로 자백을 했습니다. 그는 법정에서 내가 그런 거 아니에요. 강제로 고문을 했기 때문에 내가 거짓으로 자백한 겁니다. 라고 주장했지만 결국 법원은 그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그는 교도소에서 이렇게 기도했대요. 주여, 제가 교도소에 들어온 것은 하나님이 집어넣어서 오게 된 것이지 제가 들어올 일을 한 것은 아닙니다. 때가 되면 저를 내보내주시면 제 평생에 하고 싶었던 자비량 목회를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대요. 그리고 나서 15년을 감방에 살다가 모범수로 감옥에서 나와 91년도에 목사로 안수를 받고 그리고 원로 목사가 되기까지, 은퇴하기까지 목회를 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동안에 고등법원, 대법원에 여러 번의 재심을 청구했고 호소를 해봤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2005년에 정부가 구성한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라는 것에서 그의 안타까움을 사연을 받아들였고 조사한 결론으로 2021년 10월에 드디어 재심 후에 무죄가 확정된 것입니다. 40년 만이에요. 40년 만에. 제가 이 7번 방 선물을 보면서요, 제 아내하고 보면서 정말 눈물을 많이 흘렸어요. 어떻게 저렇게 억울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악할 수 있을까? 어떻게 경찰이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게 실화를 바탕으로 한 약간 각색한 이야기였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보면서 오늘 시편 기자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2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옵소서.
Let not the oppressed return dishonored.
하나님은 억울하게 학대받은 자의 원통함을 풀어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God will relieve the bitterness of those who have been wrongfully abused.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Say to each other. 하나님의 계산은 항상 완벽하고 정확합니다. 해보세요. God's calculations are always perfect and accurate. 해보세요.
한 번 더요. 하나님께 공짜는 없습니다. 예, nothing is free for God. 하나님은요, 정말 지구 끝까지 쫓아가셔서 계산한 것을 끝까지 받아내시고 정확하게 계산하시는 분이에요. 만약 그런 분이 아니었다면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이유가 없었겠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억울한 일을 보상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억울하게 했다면 그 사람을 하나님이 반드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에 몸이 안 좋아서 하나님, why me? 내 건강이 안 좋아요. 왜 why me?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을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불을 지르고 정말 이 도끼로 나무를 다 쪼개듯이 그 바벨론 군인들이 와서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다 부셨어요. 하나님의 성전까지 다 부시고 사람들을 잡아갔습니다. 그리고 나라가 없어진 일도 비참했지만 그들은 남자들은 죽이고 아내들과 딸들이 잡혀가 적들의 그들의 몸쪽으로 만든 것, 그 비극을 말할 수 없이 슬퍼하며 힘들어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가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주여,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바로 이 기도는요, 모든 수치를 받고 영광으로 회복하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의 영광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피해자는요, 피해 당한 것이 억울하지만 더 억울한 것은 수치심이에요. 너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 마음인 거예요. 수치심이에요. 그래서 사람으로서 존엄성을 무시당하는 일이 그게 억울한 거예요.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억울해서 원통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원통하고 계신다는 것을 아십니까? 시편 기자는 자기가 원통함을 당한 것을 주의 원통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Arise, O God, and plead your own cause. Remember how the foolish man reproaches you all day long.
아멘. 우리가 원통하면 하나님도 원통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선한 자의 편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를 사랑하는 자의 편이에요. 하나님은 악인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지만 동시에 악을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God is on the side of the good. God is on the side of those who love justice. God gives grace to the wicked as well. At the same time, God judges evil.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God is a righteous judge and a God who has indignation every day.
아멘. 그들의 행위와 악행대로 그들에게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소서.
Requite them according to their work and according to the evil of their practices. Requite them according to the deeds of their hands. Repay them their recompense.
아멘. 하나님 앞에 공짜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철저히 계산하셔서 반드시 악을 갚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혹시 와, 내가 이렇게 억울한 것으로 평생 영원히 가는 건 아닐까? 의구심을 갖고 있지는 않으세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계산이 정확하신 분이에요. 세상 끝까지 쫓아가셔서 악을 반드시 갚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신명기 32장에 원수에게 보응하는 것이 내게 있고 그들의 실족할 그때에 그들의 발이 미끄러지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을 맞을 그 일이 속히 임하리로다.
Vengeance is mine and retribution. In due time their foot will slip, for the day of their calamity is near, and the impending things are hastening upon them.
아멘. 모든 사람이 각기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Everyone will be judged according to their works. 요한계시록 20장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기 행위를 따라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
The great and the small standing before the throne, and books were opened, the book of life, and the dead were judged from the things which were written in the books according to their deeds.
아멘. 우리가 억울한 때도 있지만 또 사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 때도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갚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용서받지 못한다면 그 대가를 다 치러야 돼요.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이 우리에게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There is the only way for us to be forgiven by God. That is Jesus Christ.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In him we have redemption through his blood, the forgiveness of our trespasses, according to the riches of his grace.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That is our hope. 70년대 한 유명했던 인기 가수가 있었대요. 이 사람이 대마초를 피우다가 잡혀서 3개월 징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들어갔대요. 그래서 3개월 동안에 이제 들어갔는데요. 이제 3개월 동안 살아야 되잖아요. 자, 이거 어떡하냐 하는데 거기서 사형수 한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 사형수는 이 가수에게요, 복음을 전하더래요. 예수님을 믿으라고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 사형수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정직했고 진지했으며 신중한 태도로 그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이 가수분이요, 감동을 받아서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그때 사형수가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이보시오, 당신은 곧 이곳에서 나가게 되겠죠? 나가면 내가 세상에서 예수님을 위해 못다한 몫까지 함께 살아주시오. 그 가수는 처음에 감옥에 들어와 있을 때만 해도, 그때만 해도 자기가 아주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대요. 그러나 그 사형수로부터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기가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를 비로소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Then the condemned man said to him, "You will be out of here soon. When you get out, please live with all the things I couldn't do for Jesus in the world." When he heard about Jesus from the condemned prisoner, he finally realized how ugly a sinner he was. 자신에 대해 절망하는 자리에 이르게 되었을 때 비로소 자기의 힘으로 스스로 살 수 없다는 것, 제대로 살 수 없다는 것, 생명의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직 예수를 통해 모든 악과 고통으로부터 건져내질 수 있다는 것을 그는 받아들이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는 대마초에서 해방되었고 출감 후 신학 공부를 하고 지금은 미국에서 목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다 죄 아래에 있는 죄인들이에요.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앞에 너희들은 모두 죄 아래 있어 선언하시는 그분의 말씀 앞에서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진지하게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손을 붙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이 절망에서 건질 수 있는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Before His word that we are all sinners, confess with your heart, Lord, yes, Lord, I am a sinner. And hold on to the loving hands of Jesus Christ, because He is the only Savior who can save you and me from this despair, sinful world. 억울한 일을 당하여 장장 13년을 옥살이한 요셉이 결국 이집트의 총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을 악과 고통으로부터 건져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기에게 악을 행했던 원수들을 향해 자기가 직접 원수를 갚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의 인생을 만드시고 이끌고 계신 하나님만을 바라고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Joseph, who was wronged and imprisoned for 13 years, was able to become a prime minister of Egypt because he believed that only God could save him, only Jesus could save him from evil and suffering. He did not avenge his enemies. Instead, he trusted only in God because he made his life. 여러분과 제가 겪었던 이 억울한 일은 결국 우리가 장차 얻을 큰 영광의 상급을 받게 할 재료가 될 줄 믿습니다. 그 과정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주인으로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받았던 모든 억울함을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Any wrongdoings against you will eventually become the material to receive the great reward of glory in your future. The process may not be easy, but do one thing, just one thing. Serve Jesus Christ as your only Savior, your Lord of your life. Then God will reward you with everything.